건호박 사진을 몇 장 이어붙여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인데도 문 꼭 닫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뭘 하고 싶은 의욕이 없으니 둔문불출하고 하루 일상을 이렇게 영상 만들기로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먹고 살고 이야기하고 즐거움이 이어질 때는 용기가 나고 힘이 나고 하고 싶은 의욕이 생성되는데 말이죠. 오늘은 그렇지 않은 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이스오버 연습으로 하루 일상을 마칩니다. 필수! 건호박 사진을 몇 장 이어붙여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일인데도 문 꼭 닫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불편하고 뭘 하고 싶은 의욕이 없으니 둔문불출하고 하루 일상을 이렇게 영상 만들기로 마무리해 가고 있습니다. 먹고 살고 이야기하고 즐거움이 이어질 때는 용기가 나고 힘이 나고 하고 싶은 의욕이 생성되는데 말이죠. 오늘은 그렇지 않은 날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보이스오버 연습으로 하루 일상을 마칩니다. 필수!